이렇게 하면 되려나?
하나 있다고 했어. 안녕. 어디 가요?
캐리비안베이.
왜요?
호캉스.
호캉스. <laughs> 어디 이렇게 거치해둘 데가 있으면 편하겠다.
이렇게 하면 되려나?
되게 출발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두 시 반이네. <laughs> 입장 시간이네. <laughs>
그니까 벌써.
우리, 우리, 우리 한 시 반에 나왔던 것 같은데. 이상하다. <laughs>
그니까.
도시락 싸왔지요. 어때?
응? 맛있다. 응.
햄 맛이 많이 나니까 맛있지. <laughs> 그치?
그래서 그런
응. <laughs> 귀여워. 아, 벌리고 있는 거야? 잘라고? 잘 먹어서 좋다.
응?
잘 먹어서 좋아.
맛있다.
맛있어? 아이, 잘 먹어. 하나 있다고 했어. 시원해. 좋아, 좋아, 좋아. 뜨거울 줄 알았어. 인사해. 안녕. <laughs>
나도.
좋아?
그러니까 여기서 일어나면 관종되겠지?
응. 어떻게 일어날 건데?
아, 정신이다. 내가 수영을 할 수 있다.
제 헤어 완전. 잘 나오고 있어?
잘 가고 있어.
잘 가고 있어?
안 힘들어.
힘들어?
하늘이 예쁘다. 뒤돌아는 있는데 여보?
어, 뒤돌아봐.
나 너무 무서운데? 끌고 가요.
심지어 언니처럼.
둥글게 둥글게 <laughs> 둥글게 둥글게. <laughs> 이게 놀이기구 왜 타?
아, 어지러워. 우리가 실질적으로 몇 분 놀았지? 몇 시간이나 놀았지?
그래도 한, 한 시간 반? 두 시간? 한 시간 반? 아, 근데 그거 놀았다고 이렇게 피곤하면 <laughs> 어떡하면 좋아?
그러니까 의외로 기빨린다.
어때? 좀 만족스러운 물놀이였어요?
음, 응.
뽕 뽑았어?
나는 그렇게 생각해.
진짜?
응.
좋아.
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.
응. 맞아. 나는, 나는 처음 가봤는데 파도풀이 재밌었어. 하품이 자꾸 나오네.
하품이다.
응.
아, 여보 하품하니까 나도 하품 나와.
<laughs> 옮았어?
응.
<laughs> 뭐 먹지?
그러네. 너무.
뭔가 물놀이하고 오니까 따뜻한 음식이 땡겨.
음,
저거 봐봐. 달이 엄청 얇다.
그러네.
그치? 그 비행기 지나간 거 같아. 지금 저기 반짝반짝.
누구야?
반항하는 불가사리. 왜 반항하세요?
설거지하지 말라고.
<laughs> 그럼 누가 해요?
내가 할게.
<laughs> 그러고 다닐 수 있어?
다닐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. <laughs>
이 큰 거 봐. 아빠 신발 신는 거 아니냐고.
신발 터질 것 같아.